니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노래를 전 듣고, 야, 진짜 앞으로 백 년은 먹고 살 수 있겠다. 백 년은 먹고 살 수 있겠다. 아니, 우리나라의 스테이크를 잘한다 하는 데가 많지만 전통적으로도 최강 이 스테이크하우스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통으로 된 베이컨이 있어요. 그게 정말 시그니처고, 일단 맛있습니다. 맛있고, 어 그리고 와인은 오늘 어떻게 먹고,
와- 레드 와인 들어가지고 제가 일부러 약간 이렇게 스테이크하우스로.
어. 아, 진짜 앙리마티스 트리벤토 재즈라는 와인이랍니다. 사실 저는 와인을 잘 모릅니다. 모르지만 맛있는 건 알아요. 근데 사실 이거를 며칠 전에 저희 제작진분들이 선물을 해줬어요. 그래서 집에서 먹어봤습니다. 먹어봤고, 집에서 파스타를 만들거나 아니면 한식이랑도 좀 어울리는 것 같고, 사실 그날도 그냥 밥에 김에 김치랑 이렇게 집에서 밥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선물로 줬길래 이거 따는 것도 되게 좋아요. 이렇게 코르크가 아니라 스크류거든요. 이렇게 따시면 돼요. 그래, 약간 되게 비싼 향이 나. 잘 모르지만 어, 이 냄새가, 향기가, 향이 고급진 향이 나요. 이 바디감이 있어. 어, 괜찮다. 체리나 바닐라, 오크, 막 약간 코코넛의 풍미가 느껴진다는데 사실 전 그런 거 모릅니다. 그냥 먹었을 때 뭐다? 맛있다.
가격이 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만 삼천구백 원? 만 삼천구백 원? 내가 이거 계속 비싼 냄새가 나는데요? 막 이랬는데, 오, 되게 괜찮다. 소주 마실 돈으로 여러분.
디자인도 되게 좀 잘 뽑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앙리 마티스라는 작가가 이거를 디자인한 거라고? 어, 되게 괜찮다. 아무튼 사실은 제가 이걸 먹고 이제 운동을 가야 되거든요. 또 아마 운동을 못 갈 것 같습니다. 많이 취하고 싶은데. 어, 근데 오늘 오시는 분과 마시기에는 어, 되게 괜찮을 것 같다라는 어, 생각이 좀 듭니다. 부모님들이 좀 보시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 추석 특집인가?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형님.
아이고, 잘 지냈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 네, 아이고, 아이고.
앉으십시오, 앉으십시오. 이야, 아니, 그 우리는 되게 이상하게 만나뵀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영탁 씨는 장례식장에서
맞아요. 어, 형 그걸 기억하시네요.
어, 기억해요.
와, 대박.
너무나 반갑습니다.
네, 아, 아 진짜, 아, 너, 너무 팬이에요.
네네네네네.
저희 때는 약간 초 슈퍼 울트라 연예인.
아닙니다. 지금은 뭐 우리 영탁 씨가 훨씬 더 초슈퍼라 울트라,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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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이가 제가 얼마나 많나요?
네. 하나, 하나 말했어요.
아, 하나요?
예, 예, 하나 말했어요.
다행입니다.
네네. <laughs>
이 와인이 좀 맛이 괜찮더라고요. 와인 즐겨 하세요? 한잔 하실래요?
어, 술을 막 많이 마시지 못해요. 좀 예, 센 편이 아니라 가지고.
어, 좋다.
와, 형 손 되게 크네요. 와.
일단 뭐든지 다 커요.
아, 그러니까 형, 어, 되게 되게 크시다.
네. 오랜만에 만난 기념으로 짠 한번 하시죠.
아, 그럴까요? 네.
네.
네, 마, 맞아요.
어, 금주 중이에요?
저 금주 중인데, 네.
냄새만 맡아, 냄새만 맡아. 아니, 그것도 재밌다. 왜 금주 중이에요?
전국 투어를 끝내놓고 이제 가족여행을 갔어요.
음.
많이 마시지도 않았는데 필름이 나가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아.
왜 기억이 안 나지? 하다가 그리고 한 오십 일만 참아봐야겠다.
아.
이거를 특별한 날이 아닌 이상 다시 먹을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근데, 근데 와인 되게 맛있는 거를 오늘 또 해주신다 그래갖고 저 오늘 브레이크 살짝 한 잔 마...
아. 아니, 아니. 근데 사실은 안 드셔도 돼요. 왜냐면 오랫동안 지켜왔던 어떤 룰을 깰 필요는 없어요. 그냥 냄새만 맡거나 입 살짝만, 맛만, 그냥 뭐 맛만 보셔도 됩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네.
고맙습니다, 형 배려해 주셔서.
네, 아유. 어, 이게 확실히 괜찮아. 맛있다. 그냥 데일리 와인으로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어.
요즘에 우리 영탁 씨 이슈는 뭐예요? 그러니까 물론, 네, 요즘 이슈.
저의 이슈요. 사실 형은 이제 앨범 많이 내보셨잖아요. 정말 수도 없이 많이 내보셨겠지만 저는 재작년에 생애 첫 정규 앨범을 내봤고요.
어,
작년에 두 번째, 그리고 올해는 영탁이라는 이름으로 어떻게 보면 첫 미니 앨범이에요.
어, 음, 음,
네, 그래서 또 음악 같은 경우 제가 또 직접 작업을 하다 보니까 결과물들을 제가 보는데 그것이 조금 행복한 것이 좀 이슈인 것 같아요.
어, 맞아.
저에게 있어서. 예.
나도 그랬어. 나도 이렇게 막 녹음하고, 어, 이 정도로 잘 나온 건 정말 너무나 흡족하다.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근데 그게 때로는 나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 때로는 나왔는데 정말 정말 박수 받을 수도 있고.
네. 오늘을 들었는데 괜찮은데 내일 막 하루 지나서 보면 구리고 막 그래갖고. 예.
저 그래서 폐기 처분했던 게 굉장히 많고, 근데 그 폐기 처분한 걸 다시 꺼내서 나갔더니 대박 난 것도 있고.
예. 어, 뭐예요? 그게 뭐예요?
단 한 번도 얘기해 본 적이 없는데 레이니즘이라는 제 노래가, 아, 그러니까 어떤 거였냐면 제가 녹음을 다 끝냈어요.
그게 폐기처분 곡이에요? 어, 진짜요?
그리고 이제 회사의 실무진들이랑 모니터링을 하는데 다 반대가 나온 거예요. 다 반대가 나온 거예요. 이거는 그 당시 실무진들이 이건 하지 말자라고 했는데 그냥 제가 밀어붙였죠.
아, 희열 쩔었겠다. <laughs> 이렇게 했을 때 되면은 진짜 기분 좋지 않으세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앨범보다도 그 경험이 그 경연 프로그램 때 있었어요. 그 미스터 트롯이라는 경연 프로그램 때 예선곡부터 거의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했거든요.
음, 음,
제가 떨어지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떨어지겠다 하고 했더니 좀 결과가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남들에 의한 어떤 기준으로 잘못 선택해서 나갔다가 그게 잘못되면 그것만큼 후회되는 게 없거든요.
맞아요. 그 말씀을 주변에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아유 감사합니다. 오, 새우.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식사하시고 오셨어요?
아니요, 일부러 안 먹었어요.
어, 드세요, 드세요.
네.
그럼 원래 고향이 어디예요?
경북 안동이에요. 네.
오, 근데 사투리 억양이 전혀 없네요?
또 근데 친구들 만나면 또 막 사투리 써요. 한 잔 먹고 그러면 어디로? 어, 뭐? 막.
난 이런 게 더 좋아.
<laughs> 그렇게 해요. <laughs>
가수가 돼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올라오신 거예요? 아니면 서울에서 내가 어떤 비전을 만들어 봐야겠다라고 올라오신 거예요?
그때가 보자, 스물두 살 때인데요. 아버님도 직업군인 오래 하셨고 또 삼촌도 뭐 직업군인 오래 하셨고 이래가지고 추천해 주시기를 군인 해라.
음,
그래서 체력 테스트까지 다 하고 뭐 이렇게 입교하려고 하던 중에 갑자기 가요제가 하나 하길래 상 타면 뭐 애들이랑 술이나 한잔 해야 되겠다.
음,
그래갖고 갔는데 대상을 탄 거예요. 그래서 어?
어.
아, 이거 군인 아닌 것 같은데? 이래가지고 무턱대고 한 일주일 사이에 바바바바박 준비해가지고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럼 그게 그 당시가 스물두 살?
네. 그렇죠. 올라와서 막 여기저기 오디션 보다 제이와이피도 봤었어요.
아, 진짜요?
네, 제이와이피도 봤는데 이제 딱 광탈하고 그다음에 <laughs> 또 사실 쩐이 없다 보니까 여러 가지 아르바이트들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어.
그래서 하루는 막 선거송 녹음을 하러 갔는데 노라조 형님들의 슈퍼맨 음. 며칠 후에 그 프로듀서 형이 야, 이게 지금 제일 잘 나간다 영탁아 그러는 거야. 그래갖고 아, 이게 내가 사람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각인이 될 수 있는 색깔인가? 그리고 나서 작업했던 곡이 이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라는 곡인데 그 톤으로 갖고 갔더니 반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쪽이 확실히 좀 더 좋아하시는구나 라는 거를 뒤늦게 찾게 된 것 같아요.
네가 왜 거기서 나와라는 노래를 전 듣고, 야, 진짜 앞으로 백 년은 먹고 살 수 있겠다. 백 년은 먹고 살 수 있겠다. 아니, 아니 저는 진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아티스트가 자기의 개성이 없으면 아티스트라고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좋죠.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베이컨이에요? 그거요?
어, 나는 저게 내 시그니처인데 전 이거 먹으러 뉴욕까지 간 적도 있어요.
아, 이게 형 시그니처.
네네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형 그냥 말 편하게 하시면 안 돼요? 타, 그냥 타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음! 그래, 타가.
네. 아, 좋다. 이거지. 아, 아, 식감이 다르구나.
음, 음, 그래, 이거지. 난 안심을 먼저 때리거든.
아, 그럼 저도 안심부터.
어, 안심 먼저 때려.
네.
음.
그러니까 제가 엄청 먹는 사람인 줄 아는데 좀 노잼이거든요.
아, 야, 아, 너무 맛있는데?
와, 맛있다.
어, 깜짝 놀랐네.
한잔 한잔 해볼게요.
음.
She gives me loving like I ain't ever had. Then toss me to the curb like a dirty dish rag. Say, boys,
아, 맛있다.
고기 오늘 너무 맛있네요.
어. 아, 진짜 맛있어.
아, 진짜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very night
나 또 이걸 물어보고 싶어. 딱 너무 잘 됐어. 부모님이 딱 하신 말씀이 뭐였어?
아,
왜냐면 또 외아들이잖아.
아버지는 사실 냉랭한 편이셨어요.
음.
야, 니네 엄마는 거의 다 왔다고 조금만 더 하면 잘 될 거라고 하는데 도대체 언제 되노?
음.
<laughs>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아버지께서는 조금, 어머니께서는 오히려 그래도 얘가 작년보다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이러면서 어, 이제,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그 문턱은 하나 넘을 것 같다 라고 어머니께서는 좀 응원을 해주셨고, 막 바쁘게 눈코뜰 새 없이 막 달리다 보니까 부모님께 해드릴 만한 여유가 딱 돼 있더라고요.
음.
인사를 딱 하시고 마음에 드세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야, 너무 좋다! <laughs> 야, 너무 좋다! 이러면서 원래 되게 묵뚝뚝하신 스타일인데 군인 생활도 오래 하셨고 그런 모습 볼 때 약간 자식으로서 내가 진짜 해야 될 소관 하나는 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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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남자가 태어나서 제일 잘한 일 중에 세 가지가 그런 것 같아. 부모님 웃게 해줄 때, 내 아내를 웃게 해줄 때, 내 자식을 웃게 해줄 때. 요 딱 세 가지는 해야 되는 것 같아. 그것만 하면 성공한 인생이다. 아내를 즐겁게 해주는 게 별거 아니거든. 그냥 내가 설거지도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뒤에서 괜히 이유 없이 딱 끌어안아주고. 그러니까 부모님도 똑같은 거야. 이유 없이 아버지 사랑해요.
저는 표현에 인색한 편은 아니에요. 제가 딸 역할이랑 아들 역할 반반 해야 되기 때문에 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가족한테 잘하는 게 제일이야.
네, 뭐 이렇게 물어봐 주세요. <laughs>
맞아. 신곡이 중요하지.
아, 신곡에 다섯 곡을 만들었는데요. 제가 이제 좀 덕후거든요. 장난감 좋아하고 로봇 좋아하고 막 피규어 이런 거, 그게 좀 유일한 또 저의 낙이에요.
어. 응.
근데 형 가사에 스피드 레이서가 나와요.
오, 진짜? 네. 오, 너무 고맙다.
그러면서 <laughs> 네, 네, 거기 나오고 내용은 그래요.
접니다. 주연은 아니지만.
뭐, 어느새 나 이제 말 잘 듣는 어른이 되었지만 그래도 여전히 내 안에 무언가 꿈틀꿈틀하네. I am still 슈퍼 슈퍼해. 뭐 이런 느낌이에요.
어.
꿈을 향해서 가고자 하는 뭐 그런 저의 기본적인 생활 모토들이 음악에 이렇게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걸음걸음에
나는 오히려 요즘에 잘 맞는 것 같은데? 되게 신선한데?
아, 그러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응.
안무도 있는 곡인가요?
트로트 장르 앨범을 이천십육 년에 처음 냈는데요. 처음 제 노래로 된 안무를 쳐본 거예요. 그 트로트 장르를.
아, 아, 어,
하니까 너무 안 되는 거야. 막 몸이 막 그냥 천근만근 이거 나이도 어린데 막, 막 결국에 방송에서 춤을 포기하고 노래만 해요. 그 정도로 뚝딱이었는데 이제 니가왜거기서나와 하면서 춤이 요만큼 늘고 찐이야 하면서 요만큼 조금 더 늘고 폼 미쳤다라는 노래 하면서 조금 더 늘었어요. 이제 춤은 여기까지다. 아, 나는 이제 춤 더 이상 나는 이제 더 이상 할 수가 없다.
음,
이게 약간 나에게는 어려운 숙제인 것 같다라고 하는데 회사에서 이걸 타이틀로 하재요. 와, 그럼 또 춤춰야겠네 <laughs> 이렇게 된 거예요. 웨이브를 제 춤에 녹인 건 처음인데 거기 약간 그런 거 있어요. 널 붙잡을 노래 같은 것도 있어요. 이거 있어요.
아,
<laughs> 근데 제가 내가 진짜 머리 털라고 내가 처음 이거 이거 내가 이거를 다 해보네 이러면서 그런 부분도 있거든요. 한번 봐주실래요, 형 좀?
어,
숙제 검사 받는 느낌. <laughs>
아, 귀엽다, 귀여워.
내가 비 형 앞에서 춤을 보여주고 있네. <laughs> 살다 살다 내가 정지훈 형 앞에서 춤을 보여주고 있네. 와우, 어우, 얼굴 너무 부끄러운데. 아, 나온다. <laughs>
근데 지, 진짜 어, 되게 괜찮게 잘 만들었는데? 안무가 좋아. 음, 이거 좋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겁나 부끄럽네. <laughs> 어우, 겁나 뜨겁네. 얼굴 왜 이렇게 뜨겁지? 아,
춤을 그리고 대충 잘 추는데?
아 진짜요?
어, 보통 이렇게 막 춤을 안 춰본 사람들은 되게 여유가 없는데 이 연차가 쌓이다 보니까 확실히 여유가 있네, 막 이렇게 할 때.
네. 구력발로. 아유, 감사합니다.
나도 이제 곡을 가끔 쓰거든.
네네네. 잘 쓰시잖아요.
집에서 쩌렁쩌렁이라는 곡을 써봤어.
쩌렁쩌렁.
어, 그러니까 어, 목소리 쩌렁쩌렁하다 할 때 쩌렁쩌렁 그냥 진짜 트로트야.
네. 어, 저 제목 좋은데요? 어떤 장르예요? 예, 예, 예. 어, 겁나 듣고 싶다. <laughs> 아직도 파일이 있어요?
어, 있어.
진짜요?
그러니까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라송이라는 노래를 낼 때 어, 쩌렁쩌렁 내볼까?
네.
근데 회사에서 모두가 다 반대하는 거야. 진짜 이건 안 된다. 그냥 송곳에 꽂히시는 것처럼 박히거든. 막
왜냐면 저도 약간 좀 꽂히는 톤이잖아요. 목소리가 이렇게. 어, 형, 나중에 형, 저한테 한번 보내주시면 안 돼요?
근데 아, 보내줘 볼게.
네, 한번 보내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앨범을 내고 그럼 그 다음에 넥스트는 뭐야?
네.
추석까지 이제 딱 활동하고요. 한 이 주 정도 어, 딱 준비한 다음에 콘서트 투어 시작해요. 시월 이십오일부터 체조에서 시작해서 광주를 비롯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대구, 인천, 어, 이렇게 부산까지 이렇게 쫙 돌 것 같습니다.
음.
네.
와, 그건 또 뭐예요?
음, 어, 디저트. 와우.
와.
아, 아, 여기. 어, 슈퍼 영탁이 딱이야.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이야.
오, 동영상 찍어야지. 시즌 B 시즌 형, thank you 고마워요. <laughs> 운동 형 몇 시간씩 하세요?
난 그냥 무조건 한 시간? 딱 한 시간.
무조건 한 시간? 웨이트 그냥
유산소는 잘 안 하고 나는 근력 운동을 유산소처럼 하지.
안 하고, 아, 근력 운동들. 아, 어, 음, 그 센시 때 때리고 나서 그 이후에 운동을 좀 쉰 적도 있어요?
그냥 너 죽고 나 죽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또 쉬었지, 쉬었지.
그 이후에 쉬었어요?
운동이 지긋지긋했어.
음,
아, 다시는 운동 안 해야지 이랬는데 이천십구 년에 미국에서 영화를 찍자 그래가지고 오션을 보고 온 거야. 그래서 영화를 찍기로 했는데 십이월에 갑자기 뉴스에서 코로나가 COVID라고 막 이러면서 터지면서 그래서 몸은 만들었는데 해외를 못 나가게 됐, 됐네?
음,
그냥 쉬고 있었지? 근데 갑자기 깡 비디오가 다시 올라오고 있다는 거야.
음,
갑자기 김태호 감독님한테 전화가 온, 온 거야. 놀면 뭐하니에서 만약에 그룹을 만들면 조언을 좀 해줄 수 있냐 그래가지고 재석이 형이랑 이제 둘이 되게 오랜만에 본 거야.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토크가.
음,
나 하면 또 여잔 누구겠어.
이효리.
효리 누나잖아. 나는 쓸데없이 몸이 너무 좋아 있었으니까.
<laughs>
쓸데없이 막 몸이 전성기 몸이니까.
풀어야 돼. 풀어야 되니까.
어,
그 막 탄력 받아갖고 그냥 확 예, 가, 가셨구나.
어, 그냥 우리가 해볼까? 뭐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싹쓰리라는 그룹을 또 만들게 되고 결성을 한 건데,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참 희한해.
아. 그러니까 아, 싹쓰리가.
나는 작품이 잘 안 돼서 되게 실망하고 있었는데 그거 대신 놀면 뭐하니에 출연하게 되면서 또 뭐 여러 가지 재밌는 일들을 하게 됐잖아.
음.
이 타이밍이 있어, 타이밍이.
그건 자기가 만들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어, 그거는 하늘이 만들어주는 거고 운명이라는 거는 나를, 나는 좀 믿는 것 같아.
예. 맞아요, 맞아요. 음. 방금 형도 그거 몸을 안, 그 만들어 놨으니까 그걸 풀려고 에너지가 글로 간 거잖아요. 근데 형이 그때 만약에 진짜 안 만들어져 갖고 이렇게 좀 이렇게 늘어져 있었어.
어. 음.
그럼 사실 거기에 텐션이 글로 반응이 안 할 거 아니에요.
그치.
형, 형 같은 경우는 뭐 했을 수도 있어. 아, 그래요? 한다면 나 지금부터 만들지 뭐. 그런 성격이니까 막 했을 수도 있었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어, 진짜 약간 이렇게 계속 좀 준비를 해놓으니까 그때 탁 이렇게 먹을 수는 있었어요.
혹시 자기는 그런 거 있어? 어? 나 이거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이런 기분 느껴본 적 있어?
어, 있었어요. 자칫 시건방진 소리 같이 보일 수도 있을까 봐 얘기를 발설은 많이 하지 않았지만 제 스스로는 아, 왜 못 알아보지?
아니야, 아니야. 그게 왜 시건방이야?
<laughs> 왜 그 생각, 형, 그 생각을
왜 나를 못 따라보지? 이 슈퍼스타를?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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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나는 잘하는 것 같은데 왜 주변에서 만류하지?
어. 음.
언젠가는 분명히 지금 이렇게 잘 버티다가 준비돼서 타이밍이 한 번 오면은 분명히 될 것 같은데 그때 어떻게 보면은 그런 방송들을 하면서 인사를 드릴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천운이다.
어. 어. 음.
그래서 하늘이 진짜 우리를 정말 응원해 주셨다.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저희끼리 하곤 해요.
그런 받은 것들을 돌려주려면 그냥 자기가 더, 제일 좋은 공연들을 많이 하는 게,
네. 그래서 시월 이십오일에 이제 공연이 시작되고요. 시월 이십오일, 이십육, 이십칠 예, 체조 경기장에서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효도하는 길은 그냥 빨리 영탁 씨 티켓 끊어드리는 게 효도하는 겁니다.
네.
저희는 뭐 엔딩 멘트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네네.
저 꾸러기 인사 한 번만.
네.
아!
어떻게 할까요? 아.
원래 그냥 늦게 하면, 늦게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꾸러기들 안녕? 꾸러기는 좀 꾸러기. 영탁이가 왜 시즌 B 시즌에 나와? 꾸러기들 안녕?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어. 제일 잘했어. 야, 다 나왔는데 네가 제일 잘했어.
아, 정말요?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나중에 따로 내가 밥 한 끼 살게.
네, 형. 아, 형, 알겠습니다.
어, 우리는.
꼭이요.
두근두근해 짜릿짜릿해 더 슈퍼슈퍼해. 우리 함께라면 절대 무적의 팀메이트 또 불끈불끈해. 우리 슈퍼슈퍼해.